너는 은기야.
어, 잡았다, 친구.
야, 누구, 누구, 누구. 어, 어디, 어디. 이야. 나 여기 한번 봐봐. 여기 보세요. 우와, 잡았어, 잡았어. 우와, 우와, 우와.
야, 이거 근데?
우와. 야, 잠깐만.
잠깐만, 나 금방 올게.
이야. 자꾸, 자꾸 사진 한번 찍어줄게. 자, 들어봐. 잡았어, 뭐 잡았어. 야, 얘 너 잡았어. 너 언제 잡았어? 어, 어, 야, 어떻게 잡았어? 대박. 어, 난리 났어. 야, 일 팀 한 마리, 이 팀 한 마리 지금.
가져와, 가져와.
잘했어. V 한번 하고 가. 카드, 카드. 칼찌를 찍어서 네 이름이 여기 떠, 그러면. 네가 잡았다고. 꽉 잡아, 물고기 튄다. 두 개. V 한번 하고 가시지요. 잘했어. 누구, 누구, 누구? <laughs> 너무 기뻐. <laughs> 진짜, 진짜 기뻐. 야, 턱 튄다. 조심해. 오.
잡아, 놓치면 안 돼.
예원이 잡았어? 나이스, 나이스. 보자. 오. 오, 좋아, 좋아. 아, 좋겠다. 자, 여기. 자, 하나, 둘. 아이, 좋다. 아, 축하합니다. 자, 가자.
와, 진짜 잘 잡네.
야, 너네 멋있다. 또 잡았어? 야, 너네 왜 이래? <laughs> 꽉 잡아. 들어갔니? 야, 너네 지금 또 더블 히트야, 더블 히트. 오, 두 개. 야, 이거 크다, 니 거. 아, 이제 혼자 떡밥도 끼고 다 하네. 오!
와, 엄청 크다.
<laughs> 지금 피라미 게임이야. 그래도 큰 거 잡아야 기분이 좋지.
두, 두 손으로 꼭 잡아야 돼. 오, 완전 멋있어. 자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한번 하고 가자. 자, 위, 좋아요. 자, 또 잡아오세요.
네, 기다려.
야, 멋있다. 우. 아, 귀여워. 오, 위, 위, 귀여워. 이야, 어, 그냥 데려갔다 올게요. 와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됐어요. 갈게. 안 빠졌어? 어, 잘 잡고 있어. 물에 빠뜨리면 안 돼. 오, 최재야? 야, 더블 히트. 가만 있어봐. 오지 마봐. 오지 마봐. 야. 가만 있어봐. 됐어. 또 여기 한번 보고. 오, 야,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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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일어나서 들어. 그래, 은기야 도와줘. 오, 야, 잡았다. 너도, 너도? 너도? 야, 여기 또 잡았어. 야, 야. 하나, 둘, 셋. 빠졌어. 빠졌어. 나중에 비디오 판독 해줄게. <laughs> 어, 너도 잡았어? 잠깐만, 잠깐만. 은기야 같이 가. 찍어줄게. 조금만 기다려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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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거 괜찮아 보인다. 잠깐, 얘들아. 줄을, 줄을 서서 와. 넣고, 넣고, 기다려. 그물을 옳지. 오, 잡았어. 잡아, 너네? 잡아. 뭐야, 너, 너, 너 낚, 너 낚시해야겠다. 어, 너 언제 잡았어? 너, 너, 잠깐만. 깜짝이야. 너네들 왜 이렇게 잘해? 이야. 어, 재율아. 야, 너 또 잡았어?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? 잠깐만, 잠깐만. 켰다. 자, 그리고 그물을 요렇게 들어서 집어넣어줘. 그렇지. 어, 자주 와. <laughs> 자, 밀착, 밀착.
야, 얘가 제일 앞으로.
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어.
야, 얘 앞으로 가. 얘 앞으로 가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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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
가운데 있어, 가운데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두 번 더 할 거야. 하나, 둘, 셋.